네, 안녕하십니까. 강자 중에 강자, 남자 중에 남자, 사랑에는 약자 김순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버지께서 사람은 순수해야 된다, 정직해야 된다, 이런 얘기 많이 하셨습니다. 제가 순수고 제 동생이 정직입니다. 예. 어릴 때부터 동네 개들이 저를 잘 따라다녔어요. 이상하게 저는 개들의 표정이 보여요. 슬픈지 뭐 기쁜지. 산에 가면 막 들짐승들 막 다 옵니다. 예, 그래서 교감하고 절대로 뭐 먹이 주고 그런 거 아닙니다. 진짜 교감합니다. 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제 친구 중에 육해공 한 마리씩 다 있는데 두더지가 또 산에 갔다가 만나가지고 엄청 친해졌고요. 또 뭐 독수리, 예, 독수리가 또 하늘에서 날라와가지고 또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, 산에 가면 멧돼지, 예, 멧돼지랑도 또 친하게 지내고 그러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해가 빠졌네.
육해공 중에 해가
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예. 아직 물고기랑은 아직 친화력이 없네요. 예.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런데, 이게 말로 해야 되는데 뭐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. 이게 진짜 많거든요. 또 남들이 볼 때는 제 눈빛이 순수하다고, 이렇게 눈빛이 순수하다고. 순수하죠? 네, 고맙습니다. 이 순수함이 매력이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제 노래 박살나 보시겠습니까? 제대로 한번 박살내 보겠습니다.
제발 날 버려줘. 제발, 제발. 이제 심한 말로 날 아프게 한데도 좋아.